요즘 기업 직접 안 만들고 돈 버는 구조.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경제 이야기입니다. 요즘 기업들이 제품을 직접 만들어 파는 대신 기술을 빌려주고 돈 버는 구조, 즉 로열티 수익 모델을 빠르게 늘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기업이 물건을 만들고 팔고 남는 이익을 챙겼다면 요즘은 기술이나 브랜드만 제공하고 계약을 통해 자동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가 많아졌습니다. 대표적인 예는 이렇습니다. 반도체 설계 기업 설계 도면만 제공하고 로열티 수익, 캐릭터 아이피 기업 브랜드만 빌려주고 사용료 수익, 플랫폼 기업 거래 수수료만 받고 생산은 외부에서. 이 구조의 가장 큰 특징은 매출보다 영업이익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것. 왜냐하면 제품 생산비, 인건비, 재고 부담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요즘 매출이 늘어나는 기업보다 로열티 구독 수수료 기반의 반복 수익 구조를 가진 기업에 더 높은 가치를 줍니다. 즉 이제는 얼마 벌었냐가 아니라 어떻게 벌고 있느냐가 더 중요해진 겁니다. 이렇게 접근해보세요. 실적 발표에서 매출 증가보다 로열티 구독 수수료 매출 비중이 올라갔는지가 핵심입니다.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 이상 반복 수익 구조. 기관이 선호하는 기업들의 공통 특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매일매일 경제 이야기였습니다..